워낙 처음부터 잘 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는 카페만 하게 될 것 같아요. 본업이 세차장이었고요. 매출 좀 더 높이고 좀 부업 개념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장비값이라든지 아니면 보증금 이런 거는 하나도 제 돈이 들어가진 않았고요. 그래서 투자자들 매칭을 시켜줘서 무자본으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갑자기 몰려서 좀 정신 없었어요. 평소에는 나눠서 오시는데 이상하게 일정한 시간에 너무 한꺼번에 몰리셔가지고 좀 정신 없었어요. 여기가 아무래도 상권이 오피스 상권이다 보니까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 점심시간에 발생해요. 직원분들이랑 저랑 같이 호흡이 좀 잘 맞아서 힘들거나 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카페는 아예 처음인데 저는 여기 영업팀장으로 있는 정호 형 통해서 시작을 하게 된 거고요. 본업이 세차장이었고요. 카페 쪽은 관심만 있다가 제가 부양해야 되는 가족들도 있고 해서 매출 좀 더 높이고 좀 부업 개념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워낙 처음부터 잘 되다 보니까 본업이랑 부업이 바뀌어가고 있는, 최종적으로는 카페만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형 왔어요?
어, 안녕.
아. <laughs>
그럼 알게 된 지 몇 년 되셨어요?
한 일 년 반 됐나? 일 년 반?
네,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네, 처음에 알게 됐을 때 매장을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었거든요. 매출이 잘 나오는 매장이었어가지고 궁금하기도 하고 또 워낙 바쁘다 보니까 만나려면은 제가 매장으로 가는 수밖에 없었어요. 매장도 많이 가봤고 그래서 음료도 많이 먹었고요.
제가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믿을 만한 동생이 맡아가지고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이 친구가 이제 그 세차장을 하고 있었는데 일이 뭐 지겹기도 하고 흥미가 약간 떨어지는 그런 상태에서 저희 카페도 이제 놀러 오고 막 커피에 좀 관심을 보이길래 네, 적극 추천했습니다, 제가.
세차다 보니까 날씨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 비 오는 날이라든지 눈 오는 날 매출이 아예 없을 때도 있었고요. 또 바쁜 날은 몰리는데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바빠도 다 하지는 못했었고요. 자리도 너무 좋은 자리 소개시켜주고 또 알아볼 때 이제 저도 같이 있었거든요. 그 수고스러움도 너무 알고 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조금 어느 정도 바쁜 것 좀 정리되고 하면은 이제 은혜 받은 건 다 갚아야죠. 원하는 게 있어서 <laughs> 선물을 한번 해줄까.
원하는 게 뭐죠?
그건 비밀로 할게요.
<laughs>
비싼 건 아니에요.
카테고리만 신발 몇 개까지?
신발?
<laughs> 일단은 욕심을 조금 버리고요. 자리를 잡아야 되는 카페 쪽에 비중을 둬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저는 솔직히 일매출 백만 원 정도 생각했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잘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어서 깜짝 놀라기는 했어요. 오픈 이벤트 때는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나왔고요. 지금은 그래도 한 백오십만 원 정도는 왔다 갔다 이렇게 하-, 유지하고 있어요. 여기가 신규 건물이다 보니까 사무실도 아직 덜 찼고 주변에 인지도 많이 안 됐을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사무실 좀 찬 다음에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본사 쪽에서 사무실이 안 차더라도 좀 미리 오픈을 해서 이 건물뿐만 아니라 주변 건물 사람들한테도 좀 알리는 목적으로 시작을 해놓고 나중에 건물이 찼을 때 더 효과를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을 해줘서 좀 일찍 시작하게 됐어요. 오픈 이벤트로 저희 삼십 퍼센트 전품목 할인 행사를 했었어요. 삼 일 동안. 바이저분이나 아니면 뭐 팀장 형이나 저보다 아무래도 경력이 좀 많으신 분들이고 저는 카페 쪽에는 아예 문외한이라서 전적으로 믿고 그렇게 시작했어요.
안 했으면 어땠을까요?
어, 글쎄요. 지금 앞에도 타 브랜드 카페가 있어서 같이 오픈하게 됐으면 저희 실제로 나왔던 매출보다는 좀 덜 나왔겠죠. 그 본사 측에서도 앞쪽 카페보다 먼저 진행을 하는 게 맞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미뤘던 날짜보다 땡겨서 이렇게 진행하게 됐어요. 아무래도 좀 투잡이다 보니까 걱정 위주로 많이 얘기를 하다가 이제 매출 보고는 아무래도 좋아하죠. 기도 살고요. 많이 기분도 좋고. 일단 위치가 너무 좋아요. 여기랑 너무 가깝고요.
여기 어디 쪽에?
어, 가산 디지털 단지 여기 도보로 한 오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또 실질적으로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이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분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길목이다 보니까 저희 매장을 한번 보고 지나가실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앞쪽 건물 보시면은 되게 큰 건물이 있거든요.
네.
네, 저 건물이 보면은 브랜드 카페가 없어요.
아, 그래요?
개인 카페 한두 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은 브랜드 카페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실질적으로 저희 고객분들이 대부분 이제 앞에 건물에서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시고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저희 건물이 생각보다 규모가 크진 않아요. 그래서 카페가 더 이상 들어올 자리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경쟁할 상대가 적다. 저희 건물 자체적으로도 이제 테이크아웃 위주의 카페는 저희밖에 없고요. 주변에 둘러봐도 길목에서 눈에 보이는 카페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거의 빨강과 파랑의 대립 같은데.
저 브랜드는 홀 장사고 저희는 테이크아웃 위주다 보니까 부딪히는 일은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커피류도 좋아하고 하는데 저희 시그니처 메뉴가 크림 라떼라고 솔트 크림, 뭐 salty 카라멜, 피스타치오 크림 뭐 이런 크림류의 커피들이 있어요. 저희 매출에 이제 많은 영향을 주는 커피고요. 또 진짜 맛있다고 후기들도 많이 달리고 있고요. 베이커리도 정말 맛있거든요. 오픈 행사 때 이틀 만에 품절이 됐고요. 그다음에 지금도 품절이 자주 되고 있어서 저희 지금 보시면은 황치즈 쿠키라고 이게 제일 빨리 품절되는 쿠키예요. 지금도 하나밖에 안 남았고요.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좋아하실 거라고 봐요. 전적으로 이제 인테리어 팀 본사 쪽에 맡겼었는데 유리로 다 돼 있어서 밝고 깨끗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다음에 등도 다 이렇게 흰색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서 더 깨끗해 보이고 밝아 보이고 해서 저는 인테리어 쪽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솔직히 카페 창업 생각도 전혀 없었고 또 심지어 카페도 많이 다녀본 적이 없어서 걱정이 많았었는데 본사에서 이제 이제 교육도 체계적으로 잘 시켜주고 그다음에 이론 교육, 실습 교육, 장비들 다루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잘 알려줘서 이렇게 걱정 없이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육 시스템이 이백 시간을 수료를 하는 걸로 지금 돼 있고요. 어느 정도 손에 익는 데는 금방 익었고요. 나머지 시간 동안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무자본 창업급으로 하셨다고 들었는데.
네네. 본사에서 진행하는 위탁 운영 시스템이 있어서 투자자랑 청년 창업자랑 이제 매칭을 시켜줘가지고 장비값이라든지 아니면 보증금 이런 거는 하나도 제 돈이 들어가진 않았고요. 그래서 투자자들 매칭을 시켜줘서 무자본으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열정만 있다면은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본사에서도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저 음식업이다 보니까 위생이나 청결 쪽에 신경 쓰고 있고요. 본사에서 알려준 레시피대로 진행하면서 맛이 일정하게끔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예 처음이라서 좀 답답한 부분도 많으셨을 텐데 차근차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셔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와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물론 이제 힘들지 않은 직종은 없겠지만 카페 쪽 특히 저희 사피엔스는 가맹점이다 보니까 본사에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을 수 있고 혼자서는 할 수 없는 많은 재료들이라든지 레시피라든지 이런 거를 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으니까 선택을 함에 있어서 카페도 나쁘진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창업을 꿈꾸면 고민만 하지 말고 한번 부딪혀보는 게 본사도 방문해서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고민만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고 해서 확신이 생겼을 때 시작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매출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이 호점, 삼 호점도 이렇게 늘려가서 많은 매출을 나오게끔 하는 게 일 차적인 목표고요. 시작을 해봤으니까 한 삼천 이상은 한번 나와봐야 되지 않을까요? 화이팅!
초심 잃지 말고 친절하게 신속 정확하게 하면은 지금처럼 잘 될 수 있을 거야.
커피사피엔스 가산 대륭 이십이 차점 근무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사시는 분들, 뭐 배민이나 쿠팡 저희 배달 서비스도 이용 가능하시고 다음에 사이렌 오더도 가능하니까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은 쿠키라든지 그런 서비스들 나갈 테니까 말씀해 주시면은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